혹시 윤석열 후보께서 내가 제이의 전두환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?
답변할 시간을 좀 주시죠.
예, 답변하십시오.
네. 저는 그 역사인식을 말씀하셨는데
예.
오일팔 정신이 헌법 전문에 들어가야 된다. 헌법 개정 시에. 그렇게 저는 줄곧 주장을 해왔고, 대학 시절에도 그 오일팔 직전에 벌어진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대해서 모의재판장을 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. 그때나 지금이나 제가 그 오일팔 십이 십에 대한 역사인식은 변함이 없고요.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하신 걸 앞에만 뚝 잘라서 말씀을 하시는데, 네, 아니 그러니까 다 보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은, 아니 그러니까 제가 잠깐 말을 하게 시간을 좀 주셔야죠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다 봤습니다. 다 봤습니다. 예, 예, 다 봤고요. 예. 아니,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, 아니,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을 하신 걸 가지고
아니 저한테 말.